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 알아볼 슈퍼로봇 제품은 넥스엣지에서 발매한 천원돌파 그렌라간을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제품을 보기에 앞서 천원돌파 그렌라간이 무슨 작품인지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지하에서 살아가던 굴착꾼 시몬이 코어 드릴과 라간을 발견하게 되었고, 언젠가 너의 드릴은 하늘을 뚫을 드릴이라며 시몬을 인정하고 있었던 카미나가 지상으로 올라가 더 큰 꿈을 꾸기 위해 움직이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에피소드 내내 캐릭터들이 보여주는 행동들과 의지는 한 번 돌릴 때마다 앞으로 나아가는 인간의 삶과 같이 드릴에 비유하여 인간의 가능성은 무한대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며 다양한 명언, 다양한 명장면들을 만들어내었던 작품입니다. 여러 사람들의 입에서도 이 작품은 꼭 보아야 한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몰입감, 캐릭터의 성격, 기체의 디자인 등 빼놓을 부분이 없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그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부가 설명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고요. 박스아트 이어서 보도록 하죠. 자, 그럼 박스아트부터 살펴볼까 합니다. 박스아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클리어 배경으로 하여금 그렌라간이 안쪽에 보이게끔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윈도우 앞부분에 넥스 엣지 스타일, TENGEN TOPPA 그렌라간, 천원돌파 그렌라간이라고 적혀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도 넥스 엣지 스타일이라고 적혀있는 이 글귀와 함께 그렌라간의 이미지가 그려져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옆면 같은 경우에는 공식 일러스트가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반대편은 굉장히 크게 나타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야, 뒷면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렌라간의 느낌이 팍 하고 나도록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이렇게 박스아트 살펴봤으니까 이제 내부 구성품 한번 열어서 보도록 하죠. 이렇게 blister를 열어보니까 천원돌파 그렌라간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그리고 드릴 2개, 그리고 검 2개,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이스 파츠 같죠? 베이스 파츠 하나, 그리고 편손 한 세트가 부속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넥스엣지를 구입하시면 항상 들어가 있는 기본 베이스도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 하나가 부속이 되고 있는데 앞면이나 뒷면이나 그렇게 크게 볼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제품 꺼내서 천천히 하나씩 보도록 하죠. 자, 그럼 외형부터 살펴볼까 합니다. 외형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이 뒤쪽에 있는 푸른색, 어떻게 보면 파란색이라기보다는 초록색의 불꽃이 굉장히 눈에 띕니다. 사실상 이 이펙트 파츠가 천원돌파 그렌라간의 거의 시그니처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이 천원돌파 그렌라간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라간의 얼굴, 그리고 그렌의 얼굴, 그리고 그렌 안쪽에 있는 라젠간의 얼굴, 그리고 어깨, 손목장갑, 허벅지, 무릎, 그리고 발까지 해서 굉장히 많은 얼굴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얼굴이 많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대그렌단의 멤버들이 전부 다 합체를 했기 때문이었죠. 이게 이제 TV 애니메이션판에서는 최종 기체로 등장을 했습니다만 이제 극장판 나한편이었죠. 나한편에서는 이제 초천원 돌파 그렌라간이라고 해서 훨씬 더 거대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이제 그쪽까지 가면은 로봇이라는 느낌이 거의 들지는 않죠. 먼저 얼굴부터 보도록 하죠. 얼굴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이빨이 이렇게 앙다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잘 보면은 그냥 입술만 있는 것 같거든요. 그죠? 잘 보면은 그냥 입술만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맨 처음에 이 제품 보고 나서 뭐지? 이빨인가? 아니면 입술인 건가? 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오해의 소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머리의 투구의 모양 같은 경우에는 원래 초승달 모양이었거든요. 하지만 천원돌파 그렌라간으로 오게 되면서 뿔이 완벽히 대칭이 되고 있죠. 그래서 몇몇 분들은 아, 편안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도색의 퀄리티라던가 조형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나름 목 부분도 클리어 파츠를 사용하고 있어서 최대한 원작에 가깝게 표현하도록 노력을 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슴도 봐야겠죠. 가슴 부분은 굉장히 커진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 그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선글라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듯 반투명한 클리어 파츠를 사용해서 선글라스와 눈동자를 표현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위쪽과 아래쪽 양쪽으로 해서 이빨의 형태가 굉장히 리얼해졌죠. 그리고 그 안쪽에는 라젠간의 얼굴이 약간 보이고 있다는 게 또 신기한 부분입니다. 야, 정말 이 라젠간 오버롤 할 때가 참 멋있었는데 말이죠. 그죠? 자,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에는 대그렌단의 심볼 마크가 크게 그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외뿔이 하나 크게 일어났기 때문에 훨씬 더 입체감이 넘쳐난다 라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또 어깨 부분이 해골의 형태로 드러나 있다는 것이 꽤 특징적인 부분입니다. 그리고 팔 같은 경우에도 인간의 얼굴은 아니지만 야수의 형태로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 특징적인 부분이죠. 마찬가지로 허벅지 부분도 야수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눈이 총 4개로 해가지고 마수의 느낌도 들긴 합니다만 그래도 대그렌단의 인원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야, 이 다리 부분이 또 한멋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가슴 부분에 있는 이 리얼했던 이빨 부분들이 이제 다리 부분에도 그것을 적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수한 이빨들과 이제 다리를 구축하고 있는 흑철색의 도색 포인트, 그리고 발바닥까지 확실하게 얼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정말 간맨 덩어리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디테일 부분도 굉장히 잘 살려주었고 포인트를 살려야 될 부분들에도 확실하게 도색을 해주고 있는 등 일단은 외형 자체만 두고 본다면은 크기만 작을 뿐이지 정말 천원돌파 그렌라간을 잘 표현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등 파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분리를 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확실하게 뒤쪽도 클리어 그린으로 하여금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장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볼까 합니다. 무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검 두 개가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이 검 두 자루, 그렌라간을 보신 분들이라면 확실하게 떠오르실 캐릭터가 있으실 겁니다. 바로 비랄이 있죠. 그 비랄이 탑승했던 기체가 엔키두였는데 엔키두가 사용했던 무장이 바로 검이었죠. 그래서 이 검 두 파츠를 넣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검 파츠는 간단하게 그렌라간의 양손에다가 쥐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양손에 칼을 들고서 액션 포즈도 충분히 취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검 말고도 다른 무장이 있기는 합니다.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드릴이죠. 네, 드릴이 있습니다. 드릴을 장착시켜주기 위해서는 이 손목 파츠 자체를 분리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손목 파츠를 아예 분리를 시켜서 이렇게 조인트 파츠로 나오게끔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쪽에다가 드릴 파츠를 끼워주면 되는 것이죠. 그대로 그냥 끼워주시면 됩니다. 쑥! 이렇게 하면은 드릴을 사용하고 있는 그렌라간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양쪽 전부 다 끼워줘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그렌라간이 양쪽에 드릴을 쥐고서 달려나가는 듯한 그런 연출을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이렇게 뭔가 달려나가는 듯한 이런 그렌라간의 연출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아쉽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렇게 작은 드릴의 파츠가 아닌 좀 더 거대한 드릴 파츠가 있었으면은 기가 드릴 브레이크로서의 형태가 굉장히 멋있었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약간의 아쉬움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가동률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볼 것은 목 가동입니다. 일단은 이중 볼관절이기 때문에 앞뒤로 굉장히 크게 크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말인즉슨 아래쪽으로도 크게 숙여줄 수 있고 위쪽으로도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당연히 회전도 자유자재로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시선 처리 어디든 전부 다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시선 처리를 했을 때 거대한 이 선글라스 부분 때문에 많이 막힌다라는 게 약간 아쉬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어깨 같은 경우에는 이 위쪽에 있는 어깨 장갑이 볼관절로 따로 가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있는 장갑 또한 따로 가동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 관절 같은 경우에는 볼관절을 쓰고 있고요. 앞으로 최대한 당겨줄 수 있는 관절도 존재합니다. 이 관절 덕분에 정말 가동폭에 있어서는 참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팔을 들어 올려줄 수 있는 각도도 나름 90도 이상 꺾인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팔꿈치 관절 같은 경우에는 단일 관절로 하여금 약 90도 정도로만 가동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손목 같은 경우에는 축관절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전 정도만 가능하지 방향 자체를 꺾을 수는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허리 가동. 허리 가동 같은 경우에는 상체 가동 자체가 없습니다. 상체 가동이 없는 반면 이 라센간을 중심으로 해서 하반신이 크게 가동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액션 포즈는 꽤 괜찮게 잡힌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괜찮더라고요. 자, 그리고 고관절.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볼관절 자체가 앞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볼관절이 앞쪽으로 나와 있어요. 원래라면 이렇게 앞쪽이 아닌 옆으로 퍼져 나와 있어야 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살짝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결되는 조인트도 앞을 봤을 때는 이렇게 연결 포인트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이것을 연결을 해서 가동을 시켰을 때 옆으로 가동시켜 줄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있고요. 앞으로 들어 올렸을 때도 나름 가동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관절축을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뒤쪽으로 가동시켰을 때는 딱 요 각도가 최대입니다. 그 이상 꺾으면은 파츠가 분리가 돼요. 이거는 어쩔 수 없죠. 구조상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무릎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단일 관절입니다. 이렇게 단일 관절로 올라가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의외로 발목 관절이 굉장합니다. 위, 아래로 굉장히 크게 가동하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 양옆으로도 크게 크게 가동을 합니다. 안쪽에는 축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크게 움직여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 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부속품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살펴볼 부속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먹 쥔 손 파츠가 아닌 이렇게 손을 쫙 하고 펼치고 있는 손 파츠가 한 세트가 부속이 됩니다. 이 손 파츠 같은 경우에는 다양하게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마음껏 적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본 제품에서 정말 없어서는 안 될 파츠입니다. 스탠드 파츠인데요. 이 스탠드 파츠가 정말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이번 제품 천원돌파 그렌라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자세로 세우게 되면은 이렇게 뒤쪽으로 쉽게 꼬꾸라집니다. 현재 뒤쪽에 보고 계시는 거대한 이펙트 파츠 때문에 소체가 뒤쪽으로 굉장히 많이 쏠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리를 펼쳐서 액션 포즈를 취할 때 이렇게 액션 포즈를 취하잖아요. 그럼 뒤로 쭉 하고 넘어지더라고요. 다시 넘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뭔가의 포즈를 취해서 이렇게 딱 멋있게 전시를 하고 싶은데 무게의 중심만 잘 세워주면은 어떻게든 서기는 합니다만 그게 조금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를 그나마 보완시켜 줄 수 있는 게 이 아래쪽에 있는 base stand parts입니다. 그래서 이 base stand parts를 끼우신 다음에 넥스 엣지 제품군을 구입하시게 되시면 이렇게 특제 클리어 베이스가 있으니까 이 베이스와 함께 액션 포즈를 취해주시는 게 훨씬 더 안정적으로 취해줄 수 있습니다. 설명하다 보니까 얼떨결에 베이스도 같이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 베이스 같은 경우는 정말 넥스 엣지의 크기에 맞게끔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만 보여드리면 넥스 엣지 천원돌파 그렌라간을 전부 살펴봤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넥스 엣지 천원돌파 그렌라간을 살펴보았습니다. 과거의 넥스 엣지 제품들을 한두 번씩 만져보긴 했습니다만 이번 천원돌파 그렌라간 같은 경우에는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뒤쪽에 자리했던 이펙트 파츠를 넣어준 것은 참 좋았습니다만 혼자서 자립하기에는 약간 힘들다라는 느낌과 반강제적으로 베이스를 사용해야 된다는 점이었죠. 또한 그렌라간이라 한다면 역시 거대 드릴 파츠가 있어야지 그 박력이 살아날 텐데 무장용으로만 들어있는 이 드릴로는 천원돌파 그렌라간의 100%의 박력을 살려낼 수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